엄마, 엄마는 제게 늘 말씀하시죠. 얘야, 넌 참 소중한 존재란다. 너는 엄마의 보물이야. 라고요. 그런데 엄마, 그거 아세요? 엄마야말로 저의 보물 1호예요.
하늘이 높고 파란 건 꿈을 키우라는 의미죠. 냇물이 맑은 건 깨끗한 맘을 간직하라는 의미죠. 엄마, 제가 평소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엄마는 제게 하늘이고 냇물입니다. 파란 꿈을 심어주시고 해맑게 해주시잖아요. 엄마는 하늘이고 냇물입니다. 가끔씩 제가 엄마 속을 썩여드려서 엄마가 저 몰래 눈물 훔치실 때면 그거 아세요? 후회하며 저도 울어요. 하지만 엄마, 이 다음에 제가 어른이 되면 엄마의 따뜻한 속 편안한 발이 돼드릴게요. 엄마 손잡고 시장도 보고 여행도 함께 할게요. 엄마는 하늘이고 냇물이세요.
아빠, 아빠는 제게 늘 말씀하시죠. 얘야, 너는 무지개보다 예쁜 빛이란다. 아빠가 힘들 때 너는 한 줄기의 빛이야. 라고요. 그런데 아빠, 그거 아세요? 아빠야말로 저의 영원한 빛이에요.
바다가 파도치는 건 항상 부지런한 의미죠. 바람이 불어오는 건 늘 새로라는 의미죠.
사랑하는 아지.
엄마 사랑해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이모, 우리 타츠.
시작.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 할머니, 우리 할머니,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시작.
사랑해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어디는 행복한 어린이가
어린이가
어린이가 언니가 갈게요.
<laughs>
갈게요. 사랑해요.